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근데 폴드가 저는 제가 예전에 폴드를 한번 썼었는데 언제 썼냐면 한 5년 전? 4년 전? 그러니까 폴드가 지금 7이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한 3였나? 한 그쯤에 이제 썼었거든요, 폴드를. 그때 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을 많이 보니까 제 영상들도 많이 보고 막 하다 보니까 이제 만족감은 되게 높았는데, 근데 이제 그 당시에 나왔던 폴드는 아무래도 지금에 비교하면은 좀 이제 무겁기도 하고 좀 이제 아무래도 기술력이 조금 이제 덜 지금만큼 좋진 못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2년 정도 쓰니까 좀 많이 느려지고 좀 핸드폰에 약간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겨가지고 바꿨는데, 저는 근데 나중에 폴드 꼭 다시 한번 써보고 싶긴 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만족도가 높긴 했어가지고 저한테는 괜찮더라고. 폴드가 확실히 화면이 커가지고. 근데 요즘은 또 되게 가볍게 나오잖아요. 요즘은 기술력도 되게 좋아져가지고 엄청 가볍고 얇고 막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 폴드를 한번 다시 돌아가고 싶긴 하네요. 투토스 원테란 오케이. 저는 용렉 찍고 짤게요. 아이폰도 휴대폰 보상보험 있냐고요? 아이폰은 보통 그 애플케어가 있죠? 애플케어가 있고 그거 말고는 또 모르겠네요. 보통 애플케어 많이 가입하지 않을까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그거 말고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냥 폰보다 아니에요. 요번에 나온 폴드 7은 그냥 폰만큼 가벼워요. 그 무게가 거의 비슷할걸요? 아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거의 비슷할 텐데 무게가. 이게 막 접는 폰이라고 해서 막 무겁다는 것도 이제 좀 옛날 말이고 요즘에는 엄청 가볍게 잘 나와가지고. 오! 309g. 그거는 요번에 나온 트라이폴드가 309g일 거예요. 일반 폴드 7이 200 초반일 텐데 그램수가. 아닌가? 내 기억이 잘못됐나?
We require more minerals.
트라이폴드가 309g 아닌가? 폴드 7 요번에 나온 거는 아마 거의 아이폰 뭐 프로? 뭐 갤럭시로 치면 울트라랑 아마 비슷할걸요? 그 무게 같은 경우는.
We require more minerals.
피시님, 수구님이 같이 게임하고 싶다고 했다고요? 아, 게임이요? 아, 수구님이랑 박씨님이요? 아유, 뭐 저야 뭐, 아유, 언제든지, 예, 아유, 저는 뭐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네. 혹시나 제 도움이 뭐 필요하시거나 같이 게임이 필요하시거나 하면은 알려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네. 저야 뭐 어차피 빨무를 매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방어 조심, 푸푸테라 조심 조심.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조금 오, 야, 이걸 띄웠네. 하하, 잡히겠다 이거. 조심하세요. 근데 맞아요. 핸드폰은 사실 휴대성 좋고 가벼운 게 좋긴 하죠. 보통 이제 우리가 뭐 가방에 넣는 경우도 있지만 뭐 여름에는 보통 그냥 바지 주머니에 넣거나 좀 이제 그럴 때도 많으니까. 맞아요. 휴대성 좋고 가볍고 그냥 그런 게 짱이긴 하죠. 무거우면은 괜히 또 이제 오래 영상 뭔가 이렇게 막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계속 들고 영상 보기도 조금 힘들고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가벼운 게 제일 좋죠. 맞아요. 저그 랠리요? 사실 정해진 답은 없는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여기에 찍어요. 여기. 왜냐면 이제 입구에 찍는 분들도 있는데요. 근데 저는 그냥 여기에 찍는 게 더 제 입장에서 좀 더 편한 거는 이제 혹여나 이제 제가 히드라가 여기 찍어놓으면 여기에 계속 배치가 되어 있는데 상대가 견제가 왔을 때 늦게 봤을 때도 여기서 여기만 이동하면 이제 견을 여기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이제 견제를 잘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방어할 때는 확실히 여기 찍어놓는 게 이제 좀 좋아서 저는 안쪽에다 찍어놓긴 하는데 뭐 입구가 편하시면 입구에 하셔도 돼요. 그거는 뭐 상관은 크게 없습니다. 상관은 크게 없고. 야, 이 형님이 근데 barrack 하나로 overlord를 그냥 엄청 잡으시네. 우리 테란 형님이 되게 되게 움직임이 까다롭네요. 이제 히드라 찍.
자, 오버 좀 뿌려주자 우리 팀원들. 9시는 로머 이제 거의 완성입니다. 진영 히든 가기 전에 몇 hatchery 드론 찍어야 되나요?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냥 빨무에서 생각하는 정석 히드라라고 생각을 한다면 드론이 42에서 50 사이가 좋아요. 42에서 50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팀원이 좀 안전하면 이제 짤수록 더 좋잖아요. 그러면 한 드론 50까지 이제 욕심을 부리면 좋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 팀원이 좀 죽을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좀 뽕뽑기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한 42 정도에서 뽕뽑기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한 적당하다, 크게 욕심은 안 부린다 하면은 한 45 정도 하시면은 딱 좋아요. 그래서 42, 45, 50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오, 야, 물량 쩌는데? 야, 상대 물량 쩌는데? 삼령 특히 조심! 다 찍어야겠다. 내가 왔다리 갔다리만 일단 할게. 최대한 못 가게끔. 3 3 3 3 3. 요거는 저건 막아야 될 수 있으려나? 원칼라는 막을 수 있어야 되는데. 전 괜찮. 탱크, 탱크, 탱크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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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형, 요거는 죽겠다. Thank you. 오케이. 와, 물량이 뭐 끊임없이 오는데요?
미쳤네 물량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야, 옆팀도 땡겨줬어? 상대 테란 형이 좀 고수인데? 딱 보니까? 쉽지 않은데? 조심! 곧 터렛 있음. 경갈 때 corsair 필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 뭐 막고 있었는데도 게임이 불리해 보이네. 그죠? 견 한 번만, 견 한 번만, 견 한 번만.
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od. 그러게. 근데 우리 팀 테란 형도 좀 잘하는 것 같네. 그죠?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 테란 형도 실력이 괜찮아 보이는데? 상대 테란은 진짜 엄청 잘하는 것 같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테란 형도 여기에다가 터렛을 지어줬네. 쩌는데? 테란들끼리 서로 실력이 미쳤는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 3시 코너를 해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3견, 3견, 3견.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열린다. 1시 테란형 여기부터 drop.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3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좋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시부터 끝내보자. 견. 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테란형 쩐다. 잘하는데 진짜 테란형 핵도 쏴? 대박이다. 상대 테란도 잘하는데 양팀 테란들끼리 와 쩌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괜찮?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Nuclear launch detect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멋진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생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큰일났다. 디파 3마리 탄 게 터졌네. 그래도 화력으로 깨긴 하겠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launch detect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요 저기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떻게 뚫지?
Nuclear launch detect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여기부터 깨야겠다.
Nuclear launch detecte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와, 형들 잘한다.
Nuclear launch detected.
이거 우리 팀원들 상대가 너무 좀 잘해가지고 와, 조금만 못했어도 졌겠는데?
여러분 좀 기다리세요. 어? 하던 건 하고 가야지 왜 이렇게 급해요, 여러분. 어? 하던 건 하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자꾸 재촉하는겨, 몇몇 분들. 좀 기다리세요, 좀 제발. 어? 참을성이 없어, 왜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형님도 good입니다. BJ분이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BJ분이셨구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고생했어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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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오케이. 자, 좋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네, 아, 진짜 재밌는 한 판이었네요. 그죠? 좋습니다. 좋습니다.